20분 있다가 형 됐어 이러면서 우와 이러면서 몰래 해. 내가 편집으로 <laughs> 로고 지워줄게.
형 그때 우주고래 taming할 때 같이 갔었어?
아니? 난 우주고래 보지도 못했어.
그냥 taming하는 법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대포로 쏘는 거잖아, 가둬놓고.
대포로 쏘거나 맥으로 쏘거나.
어.
근데 가두는 거는 아니야.
가두지 않는다고? 나 가두는 거 봤는데?
안 가둬줘. 베이모스로도 안 가둬줘.
어? 그러면 낀 건가 그거는?
그거 그러니까 자기 쪽을 바라보게 해서 못 오게 한 다음에 대포로 3개 정도를 한 방에 쏴야지 걔가 기절을 해.
어. 어. 걱정 마. 한 방이면 taming 될 거니까. 바주카 쏴도 될걸? <laughs> 기절 수치만 타면 바주카로 될걸?
기절수치가 올라가? 배율이 올라가?
기절 수치가, 아, 기절 수치는 안 올라가나?
기절수치 배율 안 올라갈걸?
그것도 만져볼까? 일단 있는지 보고. 그거 공용 인내를 낮추면 되지 않을까?
아니야. 그런 거랑 상관이 없어. 레벨 그쪽 위주로.
뭐 어쨌든.
나 용병 오라는데 쌩 깠다.
왜?
어? 프랑스서 핑 존나 오져서 용병 가도 내가 해줄 게 없어.
마지막 쳤지롱. 어디서 오르니 까불어 이씨. 이거 동생이랑 집안 싸움한 새끼가. 정글 누구지? 사일이네. 아, 사일이 싫은데. 사일 저 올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이거 내가 전멸 그거 하면 잡을 수 있을까? 아니, 못 잡을 거야. 아, 젠장. 오.
나 근데 벨포드 못하는데.
모함? 모함?
뭐야?
사일이 체력 없는데 왔어. 야, 오른 넌 안 돼, 나한테.
형 모드 몇 개 집어넣을 거야? 편리한 모드들 다 알려줄까?
일단 뭐 하나씩 넣어보고. 충돌 일어나면 개쌍욕 할 거니까.
일단 제일 필요한 게 SS랑 소울볼 모드랑
스택.
스택이랑. 맞아.
스택은 있거든? 근데
상점 모드는 안 넣을 거지 굳이.
뭐라고?
상점 모드는 굳이 안 넣을 거지.
아, 상점 그거 저것 때문에 안 넣어.
뭐?
저거 있잖아. 저 뭐야. 그, 뭐지 저거?
저게 뭐야?
그 매물 채워야 되잖아.
아, 그거 관리자만 갖고 있으면 다 채울 수 있는데? 내가 채워줄 수도 있는데?
아, 그럼 넣을까?
아, 근데 그거 넣으면 그게 문제인데?
뭐.
자기 공룡이라고 <laughs> 욕할 것 같은데, 애들? 그걸로 산 거는. 그러니까 시간당 포인트잖아.
아, 그렇네.
내가 그만큼 했으니까 그거 그거 가지고 썼다고 막 싸울 것 같은데.
아, 그건 안 넣을래, 그럼. 어, 안 넣을래, 안 넣을래.
잘못하면. 그거 있으면 편하긴 한데.
그냥 파밍해. 나만 파밍할 것 같아서 두렵긴 하다. 씨.
그 제네시스에 그거 할 수 있게 해줘야 된다?
뭐.
날탈 되게. 그거 형이 직접 설정해야 되는 거야?
어디서 설정하는데?
그거는 알아올게. 내가 서버를 만지진 않아서.
어, 그건 나도 몰라서 모르겠다.
그거 안 하면 우리 블러드 타고 우주고래 타고 다니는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느릿느릿. <laughs>
그거 한 방 맞아도 아플 텐데요, 오른씨. 이거 생각보다 퍼뎀이라서 많이 아프실 텐데. 오른씨, 그 참 뒤져요.
아 맞다 형.
어?
형.
보호막 강타 실패.
형 생각하기에 그 공식 제네시스 좋을 것 같아, 안 좋을 것 같아?
공식 제네시스가 좋을 것 같다 안 좋을 것 같다 어떤 의미에서?
그러니까 제네시스에서 사는 게 좋을 것 같아, 안 좋을 것 같아? 날타를 못 쓰잖아.
어? 오히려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애들이 다 지랄할 것 같은데.
아니? 알파 그 메가트라이브 부족들이 제네시스만 공격와 절대 살지 말라고.
아, 못 두니까.
어, 애초에 크질 못하게 막아버려.
아, 그러겠다.
그 제네시스 설산 지역 가면 우리 왜 예전에 설산에 살았잖아.
어. 어.
우리 바로 앞에 구조물 있었잖아. 그 큰 위 철구조물 원래 그런 데 위에 살거든.
어.
이제 날타를 못 쓰니까. 근데 거기에 살면 이제 좀 안 좋아지니까 일단 밀고 봄 애들 다.
하. 개불쌍하네. 와보실? 와보실? 보고 싶지 않니?
아 공식 가고 싶다.
가.
못 가.
왜?
그거 점률 좋아야 돼.
시간이 없지?
점률 좋아야 돼.
아, 킬각인데. 이거 100% 킬각인데. 근데 전멸이 없네.
원래 목표는 그거였는데. 형이랑 빡빡이랑 다 데리고 가서 알파 먹는.
그렇구나.
근데 형이 안 갈 것 같아. 빡이도 안 가고.
넌 죽었다. 역시. 이런 애들이 나와야지 우르곳이 할만하지. 아니, 예전에는 세트 잡을 수 있었거든? 근데 요즘 저거 공속 세트로 가니까 못 잡겠더라.
대체 우르곳이 오른을 어떻게 죽이는 거죠?
네?
해명 좀.
해명이요?
네.
신앙은 기술력을 이길 수 없습니다. 오케이?
<laughs> 응?
마법이 고도화, 아니, 그, 기술이 고도화되면,
음. 오케이.
마법을 이길 수 있어요. 자, 잘 생각해보세요.
아, 저거 둘 다 딸핀데.
다른 무슨 막, 그, 일본 라노벨이나 애니메이션 봐도 다 기술, 그 지식으로 찍어 누르죠? 그게 다 기술력입니다. 기술이 있어야 뭘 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신앙 따위가 덤벼서 저에게 지랄을 하는데 넘겨주고 머신건으로 갈갈갈갈 해주면 아파해줘요. 아, 너무 좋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제 무리하다 뒤졌어.
사일러스가 올 것 같아서 좀 무서운데
오, 하이머딩거 궁.
사일러스 미드에 있네요. 이러면 나대도 됩니다. 넘기고 한 다음에 갈갈갈갈갈 해주면 잡으면 돼요.
날뛰고 있습니다.
신앙이 무섭긴 한데 바이킹 발할라 치면서 수천씩 미사일로 한 방에 <laughs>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뉴비 열면 할 거야? PVP?
어?
뉴비가 열면 PVP 할 거야? 아, 그니까 뉴비가 아니더라도 누가 열면 PVP 할 거야?
어, 한다니까?
레알로?
근데 빨리 열어야 될걸? 좀 있으면 라스트 오브 어스 2가 나오거든?
그게 뭔데?
라오어 2 몰라?
응.
아니, 이런 갓 명작 게임을 모른다고? 그 우리의 고급 AI 엘리 몰라, 엘리?
그 뭐냐? 모르겠.
좋은 동료 엘리 몰라? 아, 라오어를 모르네.
아니, 들어보긴 했는데 뭔 게임인지 모르겠어.
몸에서 동충하초가 달아나서 내가 벌레인지 인간인지 헷갈리는 그 게임을 몰라? 이거 완전 깨말못이네. 그 스탠리 패러블을 이긴 유일한 게임 라오어. 버섯보다 사람이 무섭다는 라오어. 난 이제 무적이 됐다. 오른한테서만.
우리 정령 누가 먹음?
아이.
그렇지. 아군이 먹었단 소리, 아니 적군이 먹었단 소리는 안 들었는데 정령이 없어서 먹어야 되는데 어디 갔지 이러고 있어 그냥.
오, 쉣.
하도 우르곳 많이 해서 우르곳 저건 다 안다. 공속이랑 개수는 알아서 말하다가 못 먹었네. 미니언은 그래도 빨리 먹을 수 있다. 너무 좋아. 아, 와보실? 와야 할 텐데. 오고 싶을 텐데. 아니야, 아니야. 못 잡아, 못 잡아. 오른 너무 많아, 체력이.
아, 이렇게 급습을 당해버려.
나 니네들 그렇게 크면 나 못 잡아.
어이, 어이.
Why?
이거 미아 핑 안 쳐줘? 구나, 미안하다. 근데 쟤 왜 아직도 여기 있었냐, 생각해보니까.
누구?
아까 한참 전에.
킹 스웨인이라서? 왜 갑자기 또 스웨인이 또 슬금슬금 나오기 시작하냐? 역간데.
아직도 롤 도중?
롤토 중이야.
오케이.
어. 야, 나 우르곳 뽑음.
음. 어?
우르곳 뽑음. 지금 스킬 4번 씀.
와우, 씨색.
나 벌써 4kill임 우르곳.
뭐 줬어?
어?
아니, 그러니까 롤토인데 우르곳한테 뭘 줬길래 벌써 스킬 4번 써?
우르곳한테 뭐 주냐고? 도란의 검이랑 불클이랑 신발.
응. 미친. 에?
어?
롤토 맞아?
아니, 로아 롤토임.
아,
뭔 신발이 나와, 근데?
어?
롤토에 신발이 나와.
롤토인데 신발 몰라?
어.
아, 이거 롤토 모르네.
아, 롤토 알못이네. 그니까, 이번 새로 나왔는데.
아, 허리 아파.
그걸 모르네. 허리 아프다고? 그러게 얘 마, 어? 그 밤에 좀, 어? 빨리빨리 잤어야지. 허리도 편하게 쉬게. 밤늦게까지 게임하니까 그렇지.
장난해? 롤토 아니잖아, 이씨.
어?
어쩐지. 뭔가 이상하더라.
꼬우면 방송을 봐, 임마.
봤어. 아, 허리 아파. 아, 아, 병 끊어지는 것 같아.
아유, 얼마나. 뭐야, 제라스 뭐야.
우르프?
제라스 뭐야.
형, 우르프 중이야?
아닌데?
데이게임? 인생게임? 인생게임.
어.
오케이.
아니, 아, 우리 이즈가 공격을 안 해.
나 저거 못 가는데? 못 가겠다, 저거. 너무.
뭐,
응, 안돼.
나 아크 용병 왔어.
지랄 마.
뭐라고?
아크 용병 왔어.
미친 뭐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돼. 내 포탑을 부시는 자 죽여버릴 것이다.
그렇구나.
사실 용병 자리 남았는데 롤 잡혀서 안 갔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응.
아, 용병 뛰고 싶다.
가, 그럼.
롤 하잖아. 이미 늦었어. 저기 통방에 지금 몇 명 있는데 나 안 가면 다른 애들 많지.
상태가 너무 많은데 여길 계속 가는 게 좋은 선택일까? 아직 중무도 안 나왔는데? 좋지 않은 선택인 것 같아요, 선생님. 하지만 고다고.
왜 이렇게 아프지?
뺀다. 왜, 어디가 아픈데 넌 또?
어?
넌 또 어디가 아픈데?
그 척수가 아파서.
뭐? 촉수가 아프다고?
어, 쉣! 와,
나 지금 잘못 들었지?
나 벨코즈잖아, 바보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너가 어디가 아프다 그랬는데 너 촉수가 아파서 이러면서
나 벨코즈 그니까.
너에게 촉수가 있는지 알았어, 순간. 뭐지 이건?
아, 사이스키 다 피했는데 사이 궁이랑 E랑.
야, 지랄 마세요.
아니, 그 위쪽 잘 크면 bottom 좀 도와줘.
그거 못 가. 야, bottom 누구야? 제라스랑 하이머딩 거잖아. 가다 뒤져요.
나 bottom 버릴래 이따 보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비즈가 존나 못해.
그래서 top 밀고 있잖아.
그냥.
Top으로 와라, 닌겐. 밀자. 아, 뭐야. 아, 패시브. 미드 밀어, 마이 미드 밀어, 마이 미드 밀어. 여기 내가 알아서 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야, 뉴비 STA 통방 잘린 게? 뭐지?
저거 궁만 나와봐라. 넌 뒤진다. 넌 뒤졌다, 이제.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캔슬이다, 새끼야. 아, 이거 부셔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망가자.
얍. 님님, 저랑 같이 top을 부시는 건 어때요? 전 미드에 있을게요. top에 풀어주세요. 응? 안 맞아? top에 그냥 풀면 돼, 풀면 돼. 체력 괜찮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사일러스 위로 간다. 잡으러 가야지.
뭐야, 뉴비 아크통방 잘렸나 레알로?
쳇.
형, 뉴비 아크 통방 역할은 있는데 안 된대.
어? 어. 잘렸나 보지.
<laughs>
난 더 강력한 우르곳으로 돌아왔다. 덤벼라. 닌겐. 어, 싸우면 안 돼. 사일이야.
어, 되게 뛰어먹고.
그마야, 저걸 어떡할까. 뭘 어떡해. 우리는 용이다. 어, 너 많은데? 어. 나밖에 없어! 아파! 아이씨.
형?
나 다 쳐맞았는데, 스킬?
형이 죽으면 다 봤다야. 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아. 우리 그부가 열심히 하고 있어. 그부야, 밀어라. 빼라. 뭐, 왜 스펠이 두 개야.
끊어줄게. 끊어줄게. 텔 끊었어.
한 명만 끊었어.
아, 아니.
어, 스킬 안 맞으면 이김. 그거 안 맞으면 이김.
아,
그거 맞지 마! 아, 조졌다. 맞아서 죽었다.
적이 학살
아, 아.
신재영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라고?
태아가 없으면 할 거야?
뭐라고?
태아가
뭐라는 거야?
뉴비야?
없는데 할 거야? 아니면 롤 할 거야?
롤 하고 있잖아.
아, 계속 롤 할 거야?
아니 키아 옵치한데 계속 찡찡대길래 그냥 나왔.
왜 찡찡대?
왜? 키가 뭐라 했는데?
아니 키아가 힐러밖에 안 됐단 말이야 점수가? 너무 낮아서?
응?
근데 막 나 힐러 못하는데 막 이러고 있어야 되나 막 이러면서 겁나 뭐라 하길래.
어차피 쟤네밖에 안 하잖아, 힐러에도.
아니야 좀만 안 했어.
어, 키아,
되냐 하면 안 되는 조합이었어.
안녕?
메르시였거든 다른 한 명은.
노킬, 걔 노킬.
갓나 새끼. 하이머딩거 저거 어떻게 잡냐 내가.
야 뉴비야, 민규가 용병오래.
응? 어디?
안 갈 거지 너?
어디?
그 외국 서버.
알까?
나 안 갈 거야.
형 부른 건데 형이 안 가면 어떡해.
아니 되는 애들 불러오라 했는데 아니? 나 안 간다 했거든. 근데 니 갈 거면 갈까 싶어서.
이거 어떻게 깨지?
모르겠다.
근데 거기 서버 되게 신기해. 터렛이 admin이 만든 터렛이고 AK-47이 있어.
어드민이 만든 거야, 이렇게 수치도?
어. <laughs>
야, 어드민 능력자네. 야, 그런 어드민 한국엔 없냐?
그 쉴드도 있잖아.
왜?
그 포스 쉴드 있잖아. 그것도 어드가 만든 거야.
완전해.
이니셜 새겨져 있어.
어, 그럼 우리 존나
뭐지 이걸?
재밌게 하시네.
지금이야! 아, 하이머딩거.
형, 형 뒤에, 형 뒤에 누가.
어, 괜찮아 괜찮아. 어딜.
오,
난 스웨인의 약점을 안다.
스웨인 한자, 스웨인
스웨인 환자라 그러면 좀 이상하지 않니?
한자, 한자.
말 우리 곳은 어, 키야.
니 안 올 거야? 그래서? 니가 맨날 롤 하잖아.
아, 키야.
그냥 나 저기도 조금 있고 여기도 온 건데.
응, 제라스 스킬 못 맞춰.
야, 뉴비야.
응?
리메이크 서버 14일 날 초기화래.
응.
그럼 애들이 다른 서버로 간다.
그보 조금만 버텨.
뭐라고? 애들이 다른 서버로 간다 하거든?
응.
근데 우리 다른 서버 가지 말고 거기 갈래? 로그마 형 그 서버.
아,
12잖아.
그러면 PVP랑 PVE 둘 다 하든지. 형 오후에 오니까 뭐 오전에 하든지.
뭐?
형 오후에 오는 거 아니야?
내가 서버를 열 것 같니?
뭔 소리야?
내가 서버를 계속 열길 위해서 열어줄 것 같니? 니들 PVP 한다고 안 열어야겠다.
아,
아니 형이 오후에 PVE 하는 거 아니야?
감히 내 어?
아니 생각을 해봐.
어.
유비는 관리자고 난 부족장이야.
근데 빠지면
아, 뉴비가 만드는 거에서?
아니 그니까 말고. 아, 그니까 형
뭐.
이제
아, 딴 서버에서 딴 걸 한다고?
그 올로 PVE 할 거면
아, 그럼 되지. 아, 내 서버에서 그지를 한다고. 이게 죽으려고, 씨바.
이거 하고 있고.
뭐야, 왜 죽었어?
처형되었습니다.
뭐야. 얘 왜 죽였냐?
궁 다 맞았어.
<laughs> 내 앞에서 오징어 초무침 있음.
이
아, 제라스 저거 깝치네.
이거 이거 하고 모드 만질 거임?
어?
이거 하고 아크 모드 만질 거임?
아니?
그러면?
나중에 만들 건데? 왜?
아 지금 하자 할 때
아니, 어.
지금 지금 해야지. 모드 링크도 애들한테 물어봐.
아니, 링크 나한테 주면 되잖아. 어차피 내가 다운받아야 되는데. 뭔 소리야.
그러니까 지금 하자 하는 김에.
지금 네가 해, 그럼. 나 나중에 하면 되잖아. 링크만 보내주면 되잖아.
아니 형이랑 어, 아 이거 할 거야 안 할 거야 하면서.
아, 해봐. 다 보내봐. 그 다음에 내가, 이건 넣고 안 넣게 하면서 나중에 하면 되지.
근데 왜 지금 안 열어? 내일 하게?
어?
지금 왜 안 열어? 내일 하게?
지금 열면 공식인데요, 니마?
왜? 아 아예 안 맞춰서?
어.
그럼 지금 설정하면 안 되는 거야?
지금 설정하자고?
어.
귀찮은데.
에어컨 트는 소리가 나도.
더워. 땀나. 아니, 포킹챗님, 저 새끼 좀 어떻게 해봐요.
아니 포탑이 다 쳐맞아 준다니까 대신.
포탑 다 부셨어요.
아야.
많이 아프시군요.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씨발, 이거 존나 때리네. 왜 뭐, 개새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끌면 오히려 thank you네. 아, 빼야돼. 사람이 없어. 나도 버린다. 잘 있어.
방울을 넣는 행동을
<laughs>
<laughs> 오징어 바이.
따라두었다.
이 우르곳 배신해야지.
얍.
연구 활동에는 촉수와 안구의 상호작용이 필수적이다.
응, 지랄마사일. 안구의 상호작용이 필수적이라고. 어우, 쉣. 잠깐만, 여긴 안 돼.
몰라? 뉴비 옵치 중이라던데?
끌어줘. 끌어줘, 끌어줘. 아이씨, 저걸 못 맞지.
아 끌어달라 했는데 못 끌었어.
어.
뭐야 저 이지구.
이주군 맘대로 써도 돼. 어차피 주력딜 아니잖아, 지금.
아, 존나 아프다. 와, 또. 아파요.
왜 울어, 꿀벌.
아프다고.
울지마, 꿀벌.
아프다고.
저 너 많은데?
이, 예,
나도 저건 안 돼. 마방이 없어. <laughs>
이.
기본 상태에서 가장 큰 몸집을 가진 게 얘가 아닐까 싶다.
아, 기본 상태구나. 초가스 있잖아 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기본 상태랑 뭐 다르.
기본 상태.
어. 아, 자크도 기본 상태는 아니잖아, 그거.
너 많다. 어, 죽으면 안 돼?
살려줘, 형. 형 살려.
그건 네가 피해야지. 그건 내가 못 막아주잖아.
이. 슬프다.
어? 어? 꽃? 응, 캔슬. 오는 거야? 뭐지? 오다 말아. 대박해.
아, 근데 지고 있어. 나 074야.
어, 조졌다.
나 언제 074였냐, 근데? 와우. 나 언제 074였지? 응? 존나 많이 이겼구나. 형, 벨코즈 잘하는 법 좀 알려줘.
왜? 뭐라고?
벨코즈 잘하.
뭐? 벨코즈 잘하는 방법 알려달라고? 각도기 들고 싸워.
응?
실화임. 각도기 들고 싸워야 함.
그래.
아, 용병.
그래도
저 용병 계속 저러네.
예. 갈 수는 있, 아니, 그니까, 만약에 가잖아.
어.
가면 도움이 돼야 되잖아.
어.
근데 미국 서버고 프랑스 서버라 가지고 난 핑 200씩 튀어. 그럼 스나를 쏘면 한 2초 늦게 날아간단 말이야?
<laughs>
그럼 2초를 계속 상관없다고?
응, 맞아.
막 그러면 달려가는데 좀 아, 저거 좀 2초 뒤에 적일 거야 푹 쏘고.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에이씨.
그래서 매크로를 쓰는데 매크로를 너무 티나서 걸려.
쓰면 걸릴걸?
아니, 아니야. 공식에서는 못 쓰게 해놨는데 비공식은 막 써도 돼.
어.
막 뭐라 하진 않아.
난 그 정도 있어. 난 진짜 해보는 사람을.
어?
뭐. 날 끌고 싶나, 자네. 16초만 기다리게. 궁이 나온다네.
은호야, 은호야,
집 갔다 와야겠다.
쟤 나갔냐?
몰라. 애들 다 있네.
형, 형, 형.
왜?
형같이 아크에 PVP를 못하는 사람들 위해 만든 매크로가 많아. 갑옷을 자동으로 갈아준다든지.
그렇구나. 오.
아니면 그 최고 속도로 때려주는 거 있잖아, 무기 같은 거.
어.
그 발사될 수 있는 최고 속도 맞춰가지고 막 발사해주고. 아, 조용히랑 PVP 하고 싶.
꺼정. 안 해.
어,
그부 죽겠다.
아니, 깨끗이 손이 이상해.
죽는다고? 아, 안 죽구나.
그부 죽을걸? 스웨인 내꺼! 아.
야, 깨끗이 좋은 거, 좋은 거.
어, 쉣.
깨끗이 좋다고?
나 죽을지도 모르겠다.
어, 어, 아.
응, 안 죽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무잉 봄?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088이야.
한번 빼.
어, 엄청난데?
나 집 갔다 옴.
0888이, 088.
나 088인데 어떻게 이기고 있는 거야? 이해가
내가 11, 1, 7이라서 그래. <laughs>
응,
우르곳 개잘 커. 봄? 이게 우르곳이다.
지금 보면은 해킹패스 다 이래. 다 뭐,
롤토 우르곳이 도래했다. 아. 너 평타에 한 번씩 피 500씩 찬다고?
다,
<laughs> 미친.
로그마요.
왜?
나 그걸 살까 고민 중이거든.
뭐?
뭘?
어제 했던 거.
그거 나? 나 팔았는데 다시?
벌써? 왜?
그거 한글 패치 없어서.
아.
와, 내가 얘보다 약해. 약할 수밖에.